자, 자기소개합시다.
<laughs> 웃겨서 못하겠어요.
태민 닮았다는 댓글 하나.
아, 진짜 계속 달려요. 찾아보게 돼요. 아, 없으면 기분 안 좋아요, 이제.
댓글 다신 분들께 한마디만.
너무 감사해요. 근데 안 보이면 속상하니까 많이 달아주세요. 학원 선생님이 야, 너 이렇게 태민 닮았냐? 이러셨어요. 그래서 네?
닮았어. 안녕하세요. 저는 16살 안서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17살 박예빈입니다. 와! 각 소속사별 보이그룹 특징.
저 이거 맨날 친구들이랑 연구합니다. 우선은 YG, 힙합, 흘러나오는 그 멋, 샤이니, 샤이니 해야지.
SM은요?
네, 태민 씨.
SM은요? <laughs> 역시 얼굴이죠. 선이 약간 <laughs> 예를 들어 태민 씨를 보자면요. <laughs> 몸을 아주 잘 쓰셔요. 빅히트는요, 일단 방탄소년단 같은 멤버들만 뽑아요.
맞아요. 진짜 그 소속사별 상.
딱 뷔님이 얼굴 뽑고 있고 상이 딱 있어요. 네.
또 어디서 댓글에서 봤는데 사연 있는 전학생처럼 생겼다고.
<laughs> 진짜 그 앉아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말 걸고 싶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니까요. SM 보이그룹 역대.
와우! 그러면 샤이니가 있겠네요?
역대라고 하면 어디까지 알아요? SM 계보를 올라간다.
동방신. 신화가 SM인가요?
아니야, G.O.D.
아, H.O.T.
와우.
Candy.
저 이거 Candy 춤 다 알아요. 출 수 있어요, 여기서. 저 출 수 진짜 진짜 출 수 있어요, 저. 저 이거 진짜 출 수 있어요, 저 이거.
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
아, 화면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여기서 쳐주세요.
출 수 있어요. 아, 뭐더라, 처음에?
쳐주세요, 쳐주세요.
<laughs> 알았어요.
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
<laughs> 아, 좀 하이라이트 안 나와요, 이거?
<laughs> 귀여운데?
그냥 앉아요.
<laughs> 일어나.
너무나 눈부셔.
아니, 앞에 비쳐가지고 너무 웃겨요.
그분 있잖아요.
토니.
희준? 아닌가? 희 아니에요?
아닌가요? 아, 문희준.
네네네.
잼잼님이 아버님.
바라다 보면
<laughs> 귀엽다.
묻혔지만. 아, 나 이거 쳐야 됐네, 이거?
아, 또 일어나!
<laughs> 아, 춤을 춰야죠.
이분 알아요?
아니요.
춤추느라 얼굴을 못 봐.
저 하늘을 바라보면서.
토니안은 뭐예요?
Pick Me!
아, 토니, 아, 알죠.
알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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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.
그 미운 우리 새끼 나왔던 거 봤어. 근데 옷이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. 색깔별로.
나 진짜 이거 연습할 때 너무 즐거웠는데. 망치춤, 망치춤.
너무 귀엽다.
잼잼이 아버지.
아, 대박. 잼잼이가 아빠를 닮았어.
SM 1세대였습니다.
떡잎부터 남달랐네요, SM.
근데 1996년이에요? 오, 얼마 안 됐네.
안 태어났을 때도.
SM은 정말 선호하는 얼굴 스타일이 확고하구나. 문희준 보니까 뭔가 시아준수 시우민 느낌이 느껴져. 근데 진짜 SM은요, 다 얼굴이.
얼굴 진짜 많이 본대요.
<laughs> 야, 빨리 읽어요.
<laughs> 전국 10대들이 존경하는 인물 조사 당시 1위 세종대왕, 2위 H.O.T라고 나오던 시절 어마어마했네요.
근데 옛날 분들이 다 잘생기셨어요. 동방신기.
동방신기 이름 네 글자. 컨셉이 확실하다니까 SM.
알아요. 저 이거 웃고 싶어. 베이비 아닌가? <laughs> 잘생기셨다.
근데 잘생겼다. 와, 근데 저런 머리를 해도 약간 그
약간 민경훈님 닮지 않았어?
오, 닮았다. 너무 잘생겼다.
약간 그 순정만화에 나올 법한 머리에 와 얼굴.
그 패션도 약간 예빈아 이럴 것 같아.
<laughs> 아,
귀엽다. 가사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일기장이 되고 싶대. 언니 일기 써?
하늘속으로 버렸어.
신인이었어 이때. 와. 고등학생으로.
<laughs> 어디서 많이 보신 분 아니냐?
와. 그 노래 좋다.
네 번째? 와, 되게 어리셨다. <laughs> 되게 어리셨어요.
진짜 애기다.
지금 얼굴 보면은 되게 그건데.
우리랑 얼마 나이 차이 없나 봐요. 딱 SM 느낌이다. 김재중은 저 스타일로 영웅 저도 NCT인 줄 알겠네. NCT!
이수만 씨 진짜 첫사랑 재중이 못 잊어. NCT 태용 <laughs> 캐스팅했나봐. 진짜 SM 얼굴 맛집이다. 와, 진짜 진짜 태용 너무 잘생겼어요.
제 말 맞죠? 얼굴 맞지?
와, 근데 진짜 SM 잘생기긴 했다.
생각해보니까 다 SM이네. SM이네. 뭐야? 무슨 일이야? 핑크야. 진짜 애기다. 김희철님이야? 못
김희철은 이때 머리가 너무 길었을 때야. <laughs> 턱 보인다.
알아보겠어. 약간 요때 분들은 그냥 다 머리가 길다?
이트.
오!
<laughs> 와, 젊었다.
오! 너무 귀여우시다. 근데 이때가 낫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진짜 몇 년째 얼굴이 똑같으셔. 진짜 말라서.
그분이다. 지금 신동.
춤 진짜 너무 잘 춰.
실선 알아요?
알아요, 알아요.
아, 알아요, 알아요.
우와, 지금하고 되게 다르게 생기셨네요.
할리우드 리액션. 똑같은데?
아니야, 조금 다른.
이목구비 빡. 나 김희철님, 김희철 찾고 싶어. 확실히 회사가 큰 데는 이유가 있어.
이분 아니에요? 아니에요?
뭐예요?
잘 뽑잖아요, 인재상을. <laughs>
개인적으로 슈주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이 누구예요?
오밀조밀 여리여리.
근데 저는요, 제가 잘생겼다는 얼굴과 제가 좋아하는 얼굴은 달라요.
얼굴이 달라요?
좋아하는 얼굴은 태민?
근데 전 진짜 닮았어요. <laughs> 태민 입덕했었어요.
오! 박중.
닮은 사람 좋아한대요 원래 근데.
<laughs> 팬이다!
어, 예.
누난 너무 예뻐. <laughs> 예뻐. 진짜 정연 너무 노래 잘 불러.
뭐야, 나 이런 얼굴 좋아.
대박이라
아, 조명. 귀엽다.
키! 그 키도 너무 잘생겼어.
그
매력상. 와, 좀 잘생겼지? 봐봐. 동그란 눈 봐. 감사합니다.
말하시니까 계속 겹쳐 보이잖아요.
아, 근데 진짜 샤이니 때문에 스키니진과 어떤 신발이 유행했대.
근데 진짜 패션은 돌고 돌아. 어.
엑소다.
엑소.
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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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초등학교 1학년 엑소 으르렁 나왔을 때 태어났다고.
진짜로?
저 대학 입학했을 때가 으르렁 나왔을 때.
세대 차이 느껴진다. <laughs> 이 노래가 데뷔예요?
나도.
만화 OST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?
어머머. 아, 최고지.
와우. <laughs> 나 엑소도 잠깐 좋아했었는데. 너 멋있어.
방금 무빙 봤어?
저 백현 좋아했었어요.
아, 지금 최고.
이분이에요.
이분이요.
<laughs> 잘생겼죠? SM 얼굴 맞지? 얼굴 맞지?
너 진짜 잘생겼다.
야, 이때 엑소 많았구나. 잘생겼다.
디오 너무 귀엽다.
잘생겼어. 안 늙는다.
방부제 미모지, 방부제 미모.
타카야키 2번.
춤 너무 잘 춰. 왜 상처받아?
응?
왜 상처받아?
사실 나 지금 얼굴밖에 눈이 안 들어오거든?
조용히 해라.
<laughs> 가사 눈에 안 들어와. <laughs>
너무하네. <laughs> 조영수 얼굴 진짜 뭐냐? 그만해라, 미치기 전에.
미치고 나서 쓰신 것 같아요.
미치게 하는 외모.
<laughs> 와. 세상에서 디오가 제일 잘생긴 줄 알았던 시절. 다시 봐도 잘생김. 아, 잘생기셨어. 잘 뽑는다.
응.
감탄하게 돼요.
약간 제가 더 뿌듯한 이 라인업. 잠깐, 잠깐, 집중해. NCT야, 나 지금 좋아. 짜릿하지 않아?
와, 웨이브, 와.
와, 춤 봐.
<laughs> 나.
그리고 SM은 약간 노래 특유의 그 분위기가 있잖아. 몽환적이고 파워풀한.
끼도 잘 부린다. 끼도 알려주나? <laughs>
그런 애들이 뽑는 거겠지. <laughs> 막 성대모사 잘해.
아, 눈이 찡글찡글 거리는 거 봐. 와, 근데 진짜 몸 웨이브 진짜 잘한다, 이거.
와, 진짜 오. 진짜 척추가 다 이렇게 따로따로 논다니까.
우와. NCT만 36명인가요?
스물 몇 명이지?
마크야?
여기도 있어? 마크 다 있어.
그림도 있잖아.
마크 다 있어.
제가 마크 이분은 어떻게 하냐면요.
보드래퍼야.
태민 로그에 나오셨거든요. 아!
벌써 끝났어요?
하시네! 아, 안 돼.
최고 SM 그룹 한 명씩만 얘기해.
샤이니요.
NCT, NCT, NCT.
샤이니. 샤이니. 와, 엄마, 샤이니.
정. 네, 오늘은 저희가 SM 보이그룹들의 데뷔 무대를 리액션 해봤는데요.
<laughs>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어쩌자고.
구독, 영상이 <laughs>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
안녕!